봅시다. 선우사입니다. 낡은 나조반에, 나조반 밑줄. 흰밥도 가재미도 나도 나와 앉아서 쓸쓸한 저녁을 맞는다. 쓸쓸한 저녁 밑줄. 시간이죠. 그리고 쓸쓸하다고 했으니까 화자의 정서가 드러났습니다. 이해됐죠? 근데 뭐 흰밥과 가재미와 나, 나는 화자죠. 그럼 사람이겠지. 얘네 셋이 뭐야? 나와 앉아서 저녁을 마, 맞이, 맞이했대. 그치? 그러면 얘는 뭐야? 의인화를 한 거예요. 의인화. 이해됐나요? 의인화. 셋이 같이 앉아있다니까. 의인화. 흰밥과 가재미와 나는, 우리들은 그 무슨 이야기라도 다 할 것 같다. 그럼 뭐하고 있어? 얘네는 서로 거리감이 뭐로 가까워? 서로 가까운 거리감인 거지. 이해됐죠? 우리들은 서로 믿었고 정답고 그리고 서로 좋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들은 맑은 물밑 해정한 모래톱에서 하고 긴 날을 모래알만 헤이며 잔뼈가 굵은 탓이다. 바람 좋은 한벌판에서 물닭이 소리를 들으며 단잇을 먹고 나이 들은 탓이다. 외따른 산골에서 소리개 소리 배우며 다람쥐 동무하고 자라난 탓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해정한 모래톱 밑줄 쳐봐. 그치? 얘는 누구에 대한 이야기야? 그럼 다 이거 뭐야? 우리가 살아온 날들에 대한 이야기야. 흰밥, 가재미, 나. 이 세 명이. 이해됐나요? 그래서 이어는 뭐다? 우리가 서로 행복하게 우리가 서로 이렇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한 설명인 거죠. 이해됐나요? 탓이다라고 이해했으니까. 공감대의 이유.
공감대의 이유요?
네. 공감대가 설정된 이유인 거지. 그러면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건 뭐예요? 탓이다, 탓이다, 탓이다. 뭐? 문장 구조의 반복이다 라는 내용인 거죠. 오케이, 오케이. 우리들은 모두 욕심이 없어서 하얘졌다, 희어졌다의 밑줄. 이게 흰색, 시각, 그리고 이게 우리 흰 밥, 흰 가재미, 나, 하얗다, 머리가 하얘졌다, 이거에 대한 이야기야. 그래서 이 셋의 공통점이 되겠습니다. 착하디 착해서 쇠가든, 쇠과드는 뭐 딱딱한 이런 의미예요. 가시 하나 소나기 하나 없다. 너무나 정갈해서 이렇게 파리했다. 파리했다의 밑줄. 파리하다가 뭐야? 야위였다야.
우리가 야유인 이유는 뭐 때문이다? 정갈하기 때문이다. 그러면 우리는 되게 더러운 사람들인가? 순박한 사람들이라는 이야기야. 우리들은 가난해도 서럽지 않다. 우리는 외로워도 까닭도 없다. 그리고 누구 하나 부럽지도 않다. 어때? 자기들의 인생을 납득하고 수용하고 있는 중인 거지. 이해됐나요? 수용하는 중이다. 흰밥과 가재미와 나는 우리들이 같이 있으면 세상 같은 건 밖에 놔도 좋을 것 같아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는 속세에 때 묻은 걸 싫어 좋아? 싫어해. 이해됐죠? 그래서 속세를 싫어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채점해봐. 확인해봐. 벼는 어우러져, 서로 어우러져 기대고 산다. 벼의 동그라미. 벼가 그럼 뭐예요? 시적 대상입니다. 서로 어우러져 기대고 산대요. 뭐하고 있어? 혼자 살고 있어? 아니, 함께 살고 있어. 가에서도 아까 함께 있었지, 걔네 셋이. 그래서 공동체적인 내용이 주제가 같이 이제 엮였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됐죠? 햇살이 따가워질수록 햇살이 따가워진다. 밑줄 뭐예요? 시간의 흐름입니다. 깊이 익어 스스로를 아끼고 이웃들에게 저를 맡긴다. 뭐하고 있어? 서로 벼가 익어서 서로 기대고 있는 모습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해됐나요? 서로가 서로의 목, 몸을 묶어 더 튼튼해진 백성들을 보아라. 서로가 서로의 몸을 묶었대. 이것도 마찬가지지. 뭐야? 백성들은 뭐하고 있다? 지들끼리 연대하고 있다. 함께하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죄도 없이 죄지어서 더욱 불타는 마음들을 보아라. 벼가 춤출 때 벼는 소리 없이 떠나간다. 벼는 가을 하늘에도 서러운 눈 씻어 맑게 다스릴 줄 알고 바람 한 점에도 제 몸에 노여움을 덮는다. 지 가슴도 더운 줄을 안다. 그러면 벼는 되게 어떤 느낌이야? 막 울부러 막 미친 듯이 표출해내는 대상인가? 아니지? 지금 뭐하고 있어? 다 인내하고 고난, 고난을 감내하고 살아가는 중인 거지. 이해됐나요? 벼가 떠나가며 바치는 이 넓디 넓은 사랑, 쓰러지고 쓰러지고 다시 일어서서 드리는 이 피 묻은 그리움, 이 넉넉한 힘, 점점점. 뭐야? 생략법이야. 여운에 대한 이야기죠. 뭐 딱히 막 체크를 많이 할 건 없어요. 그냥 내용의 흐름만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하나의 공통점으로 적절한 거, 계절적 배경점을 통해 애상적 분위기를 환기하고 있다. 계절 있어 없어? 가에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일 번은 틀렸죠. 사물의 인격을 부여했다. 아까 의인법이라고 의인화 썼다고 설명했지. 나도 어때? 서로 어우러져 기대고 산대. 그러니까 이것도 뭐야? 의인화에 대한 이야기지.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특정한 상황을 가정하여 화자의 바람을 나타내고 있다. 바람이니까 내가 소망한 걸 이야기하고 있나? 둘 다? 없지? 그런 거. 그래서 삼 번 제끼고요. 명령적 어조야. 뭐뭐 해라. 있어 없어? 있어. 어디에 있어? 나에 있어. 어디에 있어요? 나 맨 위에 있죠? 그 오른쪽 페이지에 마음들을 보아라 하는 부분. 이 부분이 명령이었습니다. 영탄적 표현을 통해 이상과 현실의 괴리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탄, 감탄 있어요? 감탄, 감탄 있어 없어? 감탄. 가에 있긴 해. 우리들은 서로 믿었고 정답고 그리고 좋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치? 그치만 나에 있어 없어? 나에는 없습니다. 다음 이 번 봅시다. 보기를 바탕으로 가를 감상한 내용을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백석의 시에는 백석 동그라미 음식이 소재로 자주 등장하는데 그에 나타나는 음식 서사의 특징은 음식이란 존재를 차별 없이 공동체 밑줄. 아까 그래서 공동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선우사에서 선은 반찬을 의미하는 것으로 반찬. 아까 가재미, 흰밥 이거에 대한 이야기. 이 시에서 음식은 친구로 등장한다. 그래서 의인화였죠. 이 시에서 화자는 상식적 차원에서 보면 서로 이질적 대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들과 자신의 유사성 뭐였어? 하얀 것. 이게 포인트였지. 이를 통해 화자와 그들의 관계는 동류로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하얀 게 공통된 것은 다 뭐였다? 앞에 있던 그 뭐뭐 탓이다. 이러한 내용이었습니다. 흰밥 가재미는 나와 서로 정당한 공동체로 설정되어 나와 흰밥 가재미의 관계는 우리들이란 동류 관계로 나타나는 거 맞는 말이죠. 해정한 모래터 바람 좋은 한벌판 외딴 산골은 가재미 흰밥 나 모두 욕심 없이 착하고 정갈하게 가라, 자랐음을 보여주는 공간으로 우리들이 서로 이질적 대상. 앞부분 맞아. 근데 뭐야, 이질적 대상인가? 아니, 동류라고 설명을 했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돼야 되겠습니다. 이질적에 X 쳐야지. 이질은 다르다의 의미야. 오케이? 보기에서 동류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오 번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봐봐. 동류라고 설명했잖아.
네.
근데 네 이질적이라고 표현하면 돼, 안 돼? 여기까지만 봤지. 뒤를 봐야지. 이질적인 대상인데 서로 다른 대상인 거지. 그러면 이해됐어? 그래서 틀렸어요. 맞아볼게요. 흰밥과 개미와 가재미와 나는 낡은 아줌마의 쓸쓸한 저녁 같이 만든 유사성을 통해 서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대상이고, 이것도 맞는 말이지. 같이 밥상에 앉아있어. 우리들은 욕심 없는 마음씨와 착한 심성을 지녔다는 유사성이 있는 친구들로 화자는 이로부터 가난하고 외로운 처지를 이겨내는 힘, 우리는 부럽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욕심 없고 착하며 너무나 정갈한 우리들과는 이질적인 대상으로 화자는 이러한 세상에서 벗어난 삶을 긍정하고 있군. 왜 틀렸는데 이게? 아까 우리 뭐라 그랬어 앞에서? 세상 같은 건 밖에 놔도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지. 그러니까 세상 속물에 대한 건 뭐다? 밖에 있어도 편하다. 그래서 아까 뭐라 그랬어? 속세가 싫다 그랬지. 그러니까 오 번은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다음 삼 번. 보기를 바탕으로 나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작품은 별을 통해 민중의 모습을 형상화하고 있다. 벼 동그라미 민중의 역 민중의 모습 밑줄. 즉 고난과 시련에 맞서는 눈물과 땀 흘리면서도 삶의 뿌리를 내리고 역사를 전개해온 민중의 모습을 담아내고 있다. 그래서 아까 뭐였어? 백성들이 모여있고 모여있다 이런 의미가 내용이 있었죠. 시구가. 봅시다. 햇살 따가워질수록 깊이 익어가는 고난과 시련이 심해질수록 오히려 강화되는 민중의 저력을 드러낸다. 그렇게 볼 수 있겠지. 그치? 그 다음에 서로의 몸을 묶어 더 튼튼해진 백성은 공동체적 유대감 아까 설명했죠? 이것도 맞는 말이죠. 죄도 없이 죄지어서 더욱 불타는, 죄도 없이야. 뭐야? 죄지었대. 죄도 없는데 죄지었대. 더욱 불타는 마음은 부정적 현실 속에서 심한들은 민중과 민중의 절망과 체념이야. 그럼 불타는 마음이 민중의 절망과 체념이 돼야 되지. 근데 어때? 죄도 없이 죄지어서 더욱 불탄다라고 했으니까 더 열심히 산다라는 의미가 돼야겠지? 그래서 뭐예요? 틀린 거죠. 이해됐나요? 그 다음에 사 번 떠나가며 바치는 이 넓디 사랑, 이 넓디 넓은 사랑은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더 큰 가치를 실현하는 민중의 모습. 맞는 말이죠. 떠나가면니까 죽으면서 바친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니까 맞는 말이에요. 쓰러지고 쓰러지고 다시 일어서서는 뭐야? 포기하지 않는다. 너무나도 맞는 말이죠. 이해됐죠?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